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롱이네 다육입니다. 팔십육 퍼센트고요. 이십육 도로 시작을 합니다. 여러분. 예, 오늘은 아침 일찍 한번 덥기 전에 한번 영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. 아, 여기 이제 걸이대는 여러분 여기 그 비닐하우스가, 아, 비닐하우스요. 예, 하우스 덮개죠. 덮개가 있다 보니까 요 끝에는요, 어, 아이들이 약간 그 그늘에서 자라는 것처럼 어, 수형이 별로 안 예뻐집니다. 요 두 번째 걸이대는 괜찮은데, 어, 오늘 한번, 어, 제가 네 번째 걸이대 아이들을 좀 빼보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걸이대라고 하더라도 위치에 따라서 이 비닐하우스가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돼 있죠. 그러면 요 끝에 있는 다육이는 별로 안 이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다섯 번째, 아, 네 번째요. 더우니까 이제 말도 헛나옵니다. 아, 네 번째 있는 다육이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 이제 첫 번째 걸이대인데요. 아, 요런, 요런 데도 이제 자리를 좀 바꿔줬거든요. 여기도 보면 자꾸, 아, 요 덮개 쪽에는 하엽이 생기고 이래요. 성장을 잘 못하고, 여기가 아무래도 이제 그늘이 지다 보니까 참 식물이 참 간사하죠. 그 조금의 햇빛이 없다고 그렇게 크기가 달라지게 또 성장을 합니다. 그래서 안으로 들어와서 한번 말씀 이어가겠습니다. 여러분, 여기, 어, 지금, 어, 좀 어둑어둑하죠. 아침 시간이라서. 예, 여기 아이들은 대부분 여러분 네 번째 걸이대에 있던 아이들을 한번 빼봤습니다. 정말 오랜만에 뺐어요. 제가 왼팔이 너무 안 좋고 손목도 굉장히 안 좋은 상태여서 계속, 어, 아이들을 이렇게 들어서 놓는 게 굉장히 힘겨웠었거든요. 지금도 좀 상태는 안 좋습니다. 그래도 예전에 오월에 비해서는 좀 많이 나아진 편이에요. 좀 덜 쓰니까 팔을 좀 조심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그래도 요거 이제 들 정도로, 어, 오른손으로 들으니까 좀 나은 것 같아요. 예, 오늘은 다 네 번째, 어, 거리대에서 이제 빼온 아이들이거든요. 요 아이부터 <laughs> 보여드릴까요, 여러분? 요 아이가, 아, 로제스타거든요. 요 수형 좀 보시겠어요? 낑겨놨거든요, 중간에. 아이 낑겨놓고 이제 그 비닐하우스 바로 그 뚜껑 있는 쪽에 놔뒀더니 수형 아이가 있죠? 낑겨서 이렇게 수형이 찌그러졌어요, 여러분. 그래서 아유, 안타까워서 요 아이를 좀 빼서 좀 넓은 공간에 좀 놔줘야 되는데, 그래도 이렇게 찌그러지더라도, 어, 이제 수형이 좀 예뻐지는 건 베란다 걸이대입니다. 그래서 로제스타를 이렇게, 어, 놔, 놔뒀고요. 플라스틱으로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제 무게감 때문에, 아, 제가 <laughs> 그, 어, 되도록이면, 어, 이제 도자기 화분을 조금 지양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아, 풀분에 이제 그 농원에서 하던 풀분에 이렇게 심어서 놔두면 또 이렇게 그냥 작게 키우고 가볍고 제 또 손목에 무리가 안 가고 이래서 좋은 것 같아서, 아, 이렇게 키웠습니다.
아, 이 아이는 겨울에 왔었어요, 여러분. 근데 워낙 또 건강하고, 어, 이 아이가 예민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예쁘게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여러분 멀로 군단입니다. 군단이라고는 할 건 없지만, 어, 세 개가 있거든요. 근데 이 아이가 작년에 엄청 몸살을 했어요. 그래서 그런지 저 수형도 약간 좀 뭐가 나 있죠, 여러분. 뿌리 상태가 비를 엄청 맞췄어요, 여러분. 맨 처음에 왔던 다육인데 작년에 그래서, 그래서 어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내리는 그 장마철에 어 비를 맞히면 계속 아이들 강하다고 비 계속 맞히면 이런 상황이 되고 뿌리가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. 그래서 어 작년에 몸살을 꽤 했던 아이입니다. 그리고 물을 줘도 여러분 이렇게 이 아이들은 보면 통통하죠. 그래서 여기 칼슘 액비를 좀 뿌려주고 했는데도 통통하지가 않아요, 여러분. 이 아이는 좀 날씬하게 좀 얇죠, 잎 자체가. 그런데 여기에 이 아이들은 도톰하고, 그래서 어, 회복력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. 이 아이들은 네 번째 거리대에 있던 아이들이거든요. 그런데 어, 확실히 통통합니다. 층수도 좀 올리고 단수를 좀 많이 올렸습니다. 아, 오늘 하엽을 뭐 이제 볼 겸해서 했는데 요 그 멀로는 하엽을 별로 지는 것 같진 않아요. 그래, 이 아이는 백분을 좀 많이 건드려서 백분이 좀 지어지기도 했어요, 여러분. 여기에 이제 아, 제가 위에 차광을 자꾸 덮었다 뺐다를 반복해서 그래요, 여러분. 그러면 거기 이제 망 사이로 살살 이제 이 백분이 쓸려서 아이들이 좀 지어지는 것 같긴 해요, 여러분. 아, 양진 요새 엄청 자랐는데요, 여러분. 양진이 아, 나중에는 이제 이 화분을 좀 색깔을 좀 대비되는 걸로 예쁜 걸 좀, 어, 이렇게 좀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맨 처음에 잘 모를 때 그냥 다육이 어, 예, 뭐, 그 색깔을 맞추거나 이런 걸 잘 못했었거든요. 그래서, 어, 얘가 빛나지가 않는 것 같아요. <laughs> 붉은색인데. 그래서 화분을 좀 바꿔줘야 될 것 같고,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렸었는데요. 그때보다는 아이들이 좀 수형도 단단해지고 짱짱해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화분을 꽉 채우고, 이 아이는 하형 다육이긴 틀림없죠, 여러분. 굉장히 잘 성장을 했는데요, 여러분. 네, 이렇게 예쁩니다. 제가 햇빛이 없어서 좀 어둑어둑하게 나올 거예요, 여러분. 이렇게 해서 어, 양진도 오랜만에 봤더니 좀 예뻐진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리고 예, 여러분 수련입니다. 수련이, 아, 요 아이는요, 화분이 너무 커서 그런가요? 얼굴을 엄청 늘리는데요. 비를 안 맞았어도 장마 전에 한번 비 맞히고 그 이후에 안 맞췄는데 둘이 나란히 아주 잘 큽니다. 워낙 어떤 게 작았는지 기억이 안 나지만 하나가 굉장히 작았던 얼굴이었거든요. 근데 똑같이 이렇게 놔둡니다. 제가 항상 어 이제 쌍두일 경우에는 그러면 이렇게 이제 햇빛을 똑같이 받으니까 햇빛 양을 받는 양이 똑같아지다 보니까 크기도 아주 똑같이 쌍둥이처럼 자라네요. 그래서 수련도 아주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
아, 그리고 여기 보실까요, 여러분? 크리스마스입니다. 제가 이제 봄에 보여드렸었죠. 가끔 잘 보여드리는데 이렇게 여러분 얼굴이요, 아, 이렇게 분지가 돼서 이렇게 예뻐졌습니다. 이런 아이는 또 처음 봐요, 여러분. 마치 꼭 아이들이 두 아이가 같이 크는 것처럼 보이죠. 하나의 몸에서 어느 이게 외두였었는데 이렇게, 어, 아이들이 분지가 돼서 이렇게 생장점 부근에서 차오른 거거든요. 그래서 아주 예쁘게 잘 성장을 합니다. 안에만 있었고 계속 이제 그냥 잎도 크고 굵고 이런 아이를 제가 이천 원 주고 사왔던 것 같아요. 이제 그러다가 아, 좀 잘 키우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 아이를 밖으로 내놨더니 이렇게 햇빛 보고 아주 이쁘게 잘 성장을 했습니다. 굉장히 예쁘죠. 이 아이도, 어, 달구면 좀 예쁘던데요, 여러분. 그래서 여러분, 어, 멕시코 스노우볼이에요. 너무 웃자람이 심해서 일 번 거리대 맨 밖에 있는 애를 데리고 왔거든요. 왜 그러냐면 요 어메이, 어메이징 그레이스랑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렇게 거의 비슷하죠, 여러분. 근데 이제 이 아이는 오목하게 이렇게 수형을 좀 만들었죠, 여러분. 그래서 햇빛에, 아, 뭐 단수도 별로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긴 한데 이 아이는 좀 퍼졌습니다. 그래서 멕시코 스노우볼도 또 어메이징 그레이스도 뭐 생긴 게 거의 비슷하긴 한데 이제 이 아이는 수형을 좀 모으고 있는 스타일이죠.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수형도 꽉 차서 아주 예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아이는 일 번 <laughs> 거리에 있던 아이를 빼와서 이제 보여드리는 거고요. 어메이징 그레이스는 워낙 이 아이가 굉장히, 아, 단수를 올리고 굉장히 치밀하게 잘 성장을 한 아이거든요. 그런데 이 아이가 이제 성장 시기라 그런지 이렇게 얼굴이 펑퍼짐하고 넙대대해졌습니다. 오늘 엄청나게 지금 하엽 정리를 했어요. 이 아이를. 하엽이 많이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떼어주고, 어, 정리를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아이는 같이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립니다. 뭐 그 아이나 그 아이나 저는 이름표가 없으면 잘 구분을 못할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이 아이는 벤바디스예요, 여러분. 아유, 이 아이는 동글동글하죠, 여러분. 오늘 좀 물을 줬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, 어, 위에 비가 온다고 하더라도요, 위에서 물 청소를 엄청 하고, 또 위에 이제 낙수에 아이들이 얼굴이 다치면 또 거기에 곰팡이가 이제 침출할 수 있는, 어, <laughs> 어, 통로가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위에서 떨어지는 낙수에 아이들이 얼굴이 맞지 않도록 하는 게 굉장히, 어, 중요한 것 같고요. 또 곰팡이 균이 보통 포자가 이제 빗방울에 의해서, 어, 보통 오 미터 이상 날아간다고 하죠. 그래서 그런 때 이제 아이들 상처난 곳을 통해서 곰팡이 균이 또, 어, 아이들한테 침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무름의 원인이 될 수도 있겠죠. 여러 가지로 이제 아이들 무름이 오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저는 이제 조심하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그냥 벤바디스 살짝 수돗물로 한번 휘리릭 뿌려줬습니다. 많이 안 주고요. 이렇게 솔방울처럼 이렇게 키워야 워낙 수형이 굉장히 예쁜 거라고 하죠. 어, 엄청 자랐습니다. 그리고 워낙 뭐 벤바디스는 자구번식이 굉장히 잘 돼서 뭐 목도리 두르고 키우시는 분도 계시, 계시죠. 잘 키우시는 분들은. 근데 이 아이 하나를 하가, 하나가 이제 이 아기들을 이렇게, 어, 낳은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아이도 거의 뭐 엄마 얼굴처럼 크겠는데요. 조금 조만간에는. 그래서 굉장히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벤바디스가 순해서 굉장히 좀 수월한 것 같습니다. 어세인이거든요, 여러분. 아, 디케인. 어세인하고 자꾸 헷갈리는데 디케인인데, 그 이 두 겹으로 제가 하우스를 네 번째 걸이대는 해놨거든요. 그래서 두꺼워서 그런지 햇빛이 투과율이 좀 덜 돼요. 그리고 그, 그 난간 사이에 그게 또 그늘막을 형상을 하나 봅니다. 그래서 그런지 안에 있는 다육처럼 크고 있어요. 그래서 참 식물이 정말 예민하죠, 여러분. 뭐 약간의 그 응달도 이렇게 아이들이 예민하게 성장을 하네요, 여러분. 그리고 이 아이는 예, 누브라입니다. 누브라가 여러분 이 아이도 마찬가지예요. 그 비닐하우스 덮개 쪽 그쪽에 놔뒀더니 아, 이 아이도 그렇게 잘 성장하지 않고 막, 마치 그늘에 있는 것처럼 살짝 좀 성, 성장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하엽을 좀 제거하고, 어, 아이를 좀 정리를 했습니다. 이 아이도, 어, 물이, 물은 그렇게 고픈 것 같진 않고 그래도 이제 통풍 잘 되는 곳에 내놓으려고 이렇게 내놨더니 그래도 생기는 있어 보이죠, 여러분? 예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, 어, 제가 네 번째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을 보여드렸습니다. 아유, 오랜만에 이제 네 번째 걸이대 아이들을 좀 보여드렸네요. 예, 여러분 오늘은 네 번째 걸이대 아이들 위주로 보여드렸습니다. 예, 뭐 다 이쁜 것 같지만 또, 어, 이렇게 미세하게 아, 그 하우스 덮개 때문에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 곳에 또 수형이 조금 흐트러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우기라고 하더라도 다육이를 한 번씩 돌려주려고 빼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, 어, 수형도 막 봐, 보고 또 이제 무름 여부도 확인하고 이렇게 하는데, 어, 뭐 요즘 이제 이, 사, 이 일 정도 비 오고 그 이후에 또 비가 안 오고 소강 상태 이렇게, 어, 이어지니까, 어, 다육은 관리하기 좀 편한 것 같긴 합니다. 아, 무척 덥습니다. 오늘 뭐 최고 폭염이 가장 심한 날이라고 해요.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맛있는 영양식 많이 드시고 건강 유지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아, 건강이 참 중요하다는 걸 요새 새삼 느낍니다. 예, 여러분, 아, 건강 잘 관리 잘 하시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